안녕하세요. 다하지민의 낙지 낙지 낙지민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1월 16일 일요일의 낚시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날은 바람이 많이 분다고 예보가 되어 있던 날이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 출항이 취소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출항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배들은 거의 다 취소했다고 하기에 좀 불안하긴 했지만 사장님과 선장님의 생각을 믿었습니다. 예보상 오전에는 그나마 바람이 괜찮아서 오전에 많이 잡아놔야겠다는 생각으로 출항했습니다. 근데 요즘 거문도에서 참돔이 잘 안 나오는데요. 날씨가 생각보다 안 좋아서 여서도를 갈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문도를 돌았습니다. 불안불안하긴 했지만 실낱 같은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고 얼마 안 있어 입질이 왔습니다.
뭐야, 쏨뱅이에요? 쏨뱅이도 아, 감사합니다.
작지만 소중하고 잡어지만 쏨뱅입니다.
네, 도와드려요. 뭐래요?
오늘은 이렇게 낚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What? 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진심이에요. 바람이 점점 많이 불어 파도가 엄청 심하게 치고 그러다 보니 고기도 안 나오고 또 위험할 정도로 배도 울렁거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조기 철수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게 있어요. 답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날 오후에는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날 고기가 잘 나오는 경우도 있나요? 혹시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 이날처럼 역대급의 바람을 뚫고 낚시를 해본 적도 없지만 이것보다 덜 해도 바람이 많이 불면 고기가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혹시 바람이 불어도 잘 나오는 날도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또 혹시 배가 조기 철수하면 다들 그러려니 하시나요? 전 조금 화가 나서. 날씨가 갑자기 변한 것도 아니었고 바람이 많이 분다고 예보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나가겠다고 마음 먹었으면 힘들어도 끝까지 할 줄 알았거든요. 혹시라도 출항 전에 조기 철수 각이었다면 출항 나가기 전에 미리 얘기를 해주고 우리가 나갈지 말지 결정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혹시나 그 자리에서 조기 철수하기로 결정이 됐다면 어느 정도는 환불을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런 말씀도 없으셨고 또 배에 타신 분들도 다들 말이 없으시기에 다들 그냥 그러려니 하시는 건가? 나만 화가 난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듣고 싶어요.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바람 부는 날은 낚시를 웬만하면 안 하는 걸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좀 많이, 많이, 아주 많이 아쉬웠고 화도 났던 오늘의 낚시. 이미 지나간 일은 잊고 다음 주는 통영으로 갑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시고요. 저도 기대하면서 잘 다녀오겠습니다. 다하지민 유튜브 영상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안녕!